주머니 사정이 여의치 않을 때, 일상 속 스트레스를 풀고 싶을 때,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식사 후 갈 곳이 마땅치 않을 때 코인 노래방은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죠. 실제로 2010년대 중후반을 기점으로 빠르게 늘어난 코인 노래방은 극강의 가성비와 접근성으로 인해 젊은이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홍대, 신촌, 명동 같은 젊은이들이 자주 출몰하는 지역에 가면 2, 3층 규모의 대형 코인 노래방을 한 집 건너 하나씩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코인 노래방에 푹 빠진 건 비단 한국인들뿐만이 아니었는데요. 한류 열풍으로 말미암아 노래방 문화를 극혐하던 유럽이나 미국 MZ들도 한국의 코인 노래방을 하루빨리 도입해달라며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과연 무슨 일일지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볼까요? K-팝, K-콘텐츠, K-뷰티, 한식에 이르기까지 한류의 영향력이 무섭게 확대되는 요즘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런 한류의 바람과 함께 한국식 놀이문화 열풍까지 외국인들 사이에서 빠르게 번지고 있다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코인 노래방입니다. 과거 해외에선 코인 노래방을 고사하고 일반 노래방의 인기도 높지 않았죠. 그런데 K-팝 열풍과 함께 친숙한 가수들이 코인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는 유튜브 콘텐츠들이 늘어나고 또 한국 드라마에서 주인공들이 코인 노래방에서 스트레스를 푸는 장면들이 나오면서 점차 외국인들에게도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한국에 여행 오면 꼭 들러야 할 필수 코스로 코인 노래방이 상위권에 자리 잡았을 정도로 인기가 뜨겁다고 합니다. 최근 이런 인기를 증명하는 조사 결과도 발표됐죠. 올해 3월 국내 노래방 주기 업계 1위 TJ미디어가 약 두 달간 경기도 안산 소재 노래방을 찾은 외국인 100팀을 조사한 결과 외국인들은 한 번 방문 시 평균 3시간을 노래방에서 보낼 정도로 푹 빠진 모습이었는데요. 한국인들의 전유물이라 여겨졌던 노래방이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하나의 놀이 문화로 정착한 것입니다. 한편 한국의 코인 노래방이 해외에서도 입소문을 타면서 그 인기를 조명한 외신 기사들도 부쩍 눈에 띄고 있는데요. ABC 뉴스는 코인 노래방 기계가 한국을 점령하고 있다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 같은 현상을 짚었습니다. 아래는 그 기사를 요약해 공유드립니다. 껌 한 통, 사이다 한 캔, 감자칩 한 봉지를 살 수 있는 돈 1달러, 한국엔 2단 돈 1달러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코인 노래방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노래방이라고 불리는 곳은 수십 년 동안 중요한 여가 시설이었습니다. 이제 노래방은 소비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더욱 발전하고 있습니다. 코인 노래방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취미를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도록 등장한 가성비 문화시설입니다. 코인 노래방은 자동 판매기와 비슷하게 작동하며 동전이나 지폐를 넣으면 노래가 시작되는 형식입니다. 특히 코인 노래방은 기존의 노래방보다 면적이 작아 주인에게 더욱 경제적입니다. 문화체육부에 따르면 현재 한국에는 총 3만 5천 개가 넘는 노래방이 있고 그중 등록된 코인 노래방 기계가 1,900대 이상인 만큼 한국인들에겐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이곳을 방문합니다. 고객들은 노래를 빨리 끝내거나 미리 예약한 한 시간을 채우기 위해 계속 노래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그 내용을 보다시피 한국에서 코인 노래방이 생겨난 배경부터 그 성공 비결까지 세세히 분석한 기사였는데요. 미국의 음악 전문지 롤링스톤 역시 노래방 한국 문화의 음악적 주류라는 기사의 제목을 통해 이 같은 현상에 주목했죠. 기사는 많은 K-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노래방은 한국 대중문화의 중요한 구성 요소로 전국 방방곡곡 어디에든 있다. 술이 곁들여진 유흥의 마지막 종착지는 늘 노래방이 된다며 한국인들의 흥의 원천인 노래방에 대해 소개했는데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은 세상살이의 소외감, 불안감, 압박감을 느껴 필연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방도를 찾게 된다. 그런 점에서 노래방은 기분 좋게 곡조에 빠져 감정을 큰 소리로 표출할 수 있는 이상적인 배경이 돼주고 있다고 그 인기 이유를 짚었죠. 이외에 영국 BBC 역시 노래방은 일본에서 시작되었지만 지금은 한국인의 가장 좋아하는 오락거리가 되었다. 어느 동네에 가든 네이버 지도에 노래방을 입력하기만 하면 수많은 빨간 점이 나타나 노래를 부르도록 유혹한다라며 한국인들과 떼려야 뗄 수 없는 노래방의 인기를 조명했습니다. 미국 유력 매체들마저 주목할 만큼 높아진 코인 노래방의 위상을 실감할 수 있는 기사들이었죠. 한편 해당 기사들 아래엔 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여러 의견을 나눠 눈길을 끌고 있었는데요. 우리나라에 있는 가라오케랑은 다른 것 같아. 우리는 술집이랑 비슷하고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러 조금 당황스럽긴 하지. 재밌겠다. 나는 미국에 살고 있는데 저런 류의 가라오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 나는 여신강림 때문에 코인 노래방이 뭔지 처음 알았어. 미국은 노래방이라고 하면 보통 좀 투박하고 노래도 업데이트가 잘 안 되는데 신세계인 것 같아. 스트레스를 풀기에 딱 좋을 것 같아. 우리나라에도 진출해줬으면 좋겠어. 올해 한국 여행을 가기로 마음먹었는데 가게 된다면 저곳은 꼭 가봐야겠어. BTS의 노래도 있는 거지? 같은 다양한 반응들이 이어졌죠. 특히 놀라운 건 이전까지 노래방이 인기가 없었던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코인 노래방이 주목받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애초에 미국은 밖에 나가 노는 문화보다는 집안에서 파티를 하며 노는 문화가 발달해 있어 노래방은 인기를 끌지 못했는데요. 영국도 비슷했습니다. 자신이 잘 알지도 못하는 상대방의 노래를 들어야 한다는 점이 불호로 작용하며 한때 인디펜던트지에서 조사한 가장 짜증나는 발명품 중 1위에 노래방 기계가 랭크되기도 했었죠. 이렇듯 노래방 문화를 극혐했던 외국인들도 한국의 코인 노래방을 접하고는 열광적인 반응을 보내고 있는 것 자체가 한류의 높아진 영향력을 실감케 해주는 부분이었는데요. 그러면서 그들은 한국인들이 흥의 민족인 이유가 있었네, 추억을 쌓는 용도로도 좋지만 내가 어떻게 부르는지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서 노래 실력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 어쩌면 코인 노래방이 한국의 떼창 문화를 만드는 데 기여한 것일지도, 저런 노래방이 많아서 한국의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아닐까 등의 의견을 나누고 있었죠. 더욱 놀라운 한 가지 현상은 지금 한국의 코인 노래방이 노래방 문화의 시초인 일본에도 수출되며 대박을 터뜨리고 있다는 점인데요.
알다시피 노래방은 1980년대 후반 일본의 이노우에 다이스케가 반주음악기계 가라오케를 발명하면서 처음 생겨난 문화시설이었습니다. 그런 일본에서 지금 코인 노래방 기계가 2017년 기준 누적 100만 대를 돌파한 데 이어 최근 일본 MZ들 사이에 불어닥친 4차 한류 열풍으로 말미암아 신오쿠보나 오사카 등 지역에는 코인 노래방 점포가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일본에서의 유행이 한국으로 건너왔지만 이제는 상황이 바뀌어 한국의 코인 노래방이 일본에 진출해 성공을 거두고 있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싱가포르나 베트남 등 동남아에도 한국의 코인 노래방까지 진출해 젊은 세대의 여가 활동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곳의 대형 쇼핑몰 내에는 코인 노래방이 들어서 주말마다 이를 이용하기 위한 긴 줄이 늘어설 정도인데요. 쇼핑몰뿐만 아니라 중심 상업지에도 코인 노래방 점포들이 우후죽순 들어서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곳에 방문한 회사원 민 씨는 일반 노래방을 가고 싶지만 잠깐 이용해도 수백만 동이 드는 등 부담이 크지만 코인 노래방은 저렴한 데다 예약할 필요가 없어 친구들과 자주 이용하고 혼자 이 지역을 지날 때도 들른다고 코인 노래방을 방문하는 이유를 밝혔죠. 또 다른 고객 역시 아내가 쇼핑하거나 영화 시간이 되기 전까지 코인 노래방을 이용하며 시간을 보낸다며 만족감을 드러냈는데요. 한편 이런 초극강의 가성비뿐만 아니라 노래가 끝나면 전화번호 또는 어플리케이션으로 음성 녹음 파일을 받을 수 있으며 뮤직비디오를 SNS로 공유할 수도 있는 점도 외국인들 사이에서 큰 메리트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삼 K-팝, K-콘텐츠, K-뷰티에 이어 K놀이까지 해외에서 한류 열풍이 어디까지 확장될지 궁금해지는데요. 조만간 일본, 동남아 국가를 넘어 미국이나 유럽에도 한국의 코인 노래방이 수출돼 더욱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문화를 체험하고 즐길 수 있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